원수가 싸우기는 해도 돌아서 보고 싶은 게 원진이야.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좀 손해는 보는 것 같아. 소띠 입장에서는 원수가 내 눈앞에 있잖아. 쟤를 어떻게 해치워야 될까? 어떻게 막아버릴까? 근데 그게 쉽지는 않아. 그런데 원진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원수같이 싸워도 돌아서 보고 싶은 게 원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충보다는 나, 소띠 입장에서는. 충보다는 낫기 때문에 그냥 묵직하게 중후하게 지금까지 갔던 것처럼 가셔야지.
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일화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2025년 을사년 전체적인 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네. 네. 네.
자, 모든 소띠가 다 좋을 수는 없겠지만 선생님이 거기서 엑기스만 뽑아서 좋은 것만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응. 어. 응.
자, 오늘이 띠는 소띠입니다, 선생님.
아, 부동산하고 관계가 많죠.
부동산.
땅의 나라. 그리고 진중하고, 묵직하고, 그리고 쉽게 흔들리지 않는 분.
네네. 네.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죠. 부지런하고, 좀 성격이 좀 느릿한 것도 있지만, 또 움직일 때는 빨리 움직이죠. 다양한 쓰임새가 있으신 분들이죠.
소중한, 그렇군요.
네.
자, 그럼 이분들의 금전운, 재물운, 문서운 이 세 개를 제가 묶어볼게요.
네. 네.
어떨까요?
올해 을살에서 토의 기운인데 본인 자체들도 토의 기운이거든요.
네네.
근데 그 자체를 무시는 못하지만 좀 답답하긴 하죠. 답답하긴 한데, 아, 오늘 이 띠 시리즈가 지금 자축이잖아요.
네네네.
쥐띠하고 축하고 병오가 또 원진이에요. 근데 이 원수가 싸우기는 해도 돌아서 보고 싶은 게 원진이야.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좀 손해는 보는 것 같아. 소띠 입장에서는 원수가 내 눈앞에 있잖아. 쟤를 어떻게 해치워야 될까? 어떻게 막아버릴까? 근데 그게 쉽지는 않아. 그런데 원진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원수같이 싸워도 돌아서 보고 싶은 게 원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충보다는 나, 소띠 입장에서는. 충보다는 낫기 때문에 그냥 묵직하게 중후하게 지금까지 갔던 것처럼 가셔야지.
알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직업적인 부분인데요, 선생님.
네.
이게 사업하시는 분들도 소띠분들은 제가 많은 걸 알고 있어요.
네.
자, 사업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뭐 프리랜서 영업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그렇죠. 네.
자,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운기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자,
이런 분들은 금전적인 문제는 사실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어렵지 않다.
네네. 노력형이거든. 그리고 함부로 움직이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중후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 진심, 나를 믿고 가시는 분들이 많지. 그리고 쓰임새가 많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쓰임새가 많다는 건 여러 사람한테도 해당이 되겠지만 본인 자체가 스스로를 활용을 잘해. <laughs> 그러다 보니까 위험에 맞닥뜨릴 일은 사실은 별로 없어요. 50대, 60대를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은 쌓아놓은 게 있으시고 닦아놓은 게 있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경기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그 흐름을 안 탈 수는 없거든. 그래서 정체 현상이 분명히 벌어졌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러다 보면 뭔가 탈출구를 찾아야 되는데 세월이 그러니 우리가 그것 또한은 뭐 어떻게 해볼 방도가 없잖아. 네, 오늘 믿어야 되는데 어쨌든 병오, 올해 이제 을사 병오만 좀 잘 넘기시면, 네, 뭐 그렇게 모든 일을 쉽게 얻을 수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진 부가 많아요. 이런 분들은 또. 많이 애쓰셨고 노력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해만 좀 지나시면 좀 편안한 운세로 돌아가니까 너무 앞서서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 소띠분들이 색깔이 황금색이다 보니까, 노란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업하시는 분들, 선생님 말씀에 의하면 그렇게 어렵진 않겠다.
음, 음, 맞아요. 음. 네네네. 그럼요.
또 1, 2년 지나면은 안정 자리를 잡고 좀 안정을 치는 시기가 되겠네요.
네. 아, 그럼요. 맞아요.
그 다음에 네.
지금은 좀 탐구해볼 필요가 있죠.
이번에는 이 사업하시는 분이 있으면 꼭 밑에 직원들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분들이 제일 궁금한 게 내가 과연 승진할 수 있을까?
음, 음.
이런 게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제 내 몸이 고달프지. 아무래도 나하고 맞지 않는 해가 오면 내가 몸이 고달플 수밖에 없어. 근데 상대적으로 고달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쪽으로도 일어설 수 있으니까, 네, 그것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아, 승진도 기대해볼 만하다.
네네,
소띠분들은 보편적으로 운기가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네.
이동수, 스카우트 제의라든가 이런 게 좋을까요?
그렇죠. 어쨌든 간에 환경을 바꿔야 되고 새로운 인연이 온다는 거 내가 거기 적응해야 되잖아. 그럼 다르게 놓고 보면 그게 불편한 거거든.
네네.
그런 게 지금 그를 발동할 때예요. 어.
아, 이동을, 제의가 오면 이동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새로운 것을 적응한 얘기니까 안 좋을 때는 옮겨보는 것도 좋고 때론 그런 얘기가 와요.
네네. 한번 소띠분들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 건강이거든요.
네네.
제일 중요한 건강입니다.
네.
어떨까요?
아무래도 이제 불편한 점이 많으면 신경을 쓰게 되죠.
네네.
아무리 점잖고 중후하신 분도 스트레스는 받게 돼 있거든요.
네네.
제일 무서운 게 스트레스지만, 스스로가 이 진중하신 분들은 급한 거는 사실 없어. 그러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도 잘 갖고 있겠죠. 잘 갖고다 보니까 지금처럼만 나가시면 되는 거지 뭐.
자, 선생님, 개개인의 사주는 생년, 생월, 생일, 생시에 따라 틀리잖아요.
네. 네.
자, 20대부터 80대까지, 아, 10대부터 있을 거예요.
예, 예, 맞아요.
소띠분들은. 네. 10대부터 80대까지 다 사주가 틀리기 때문에 좋으신 분도 계실 테고, 안 좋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선생님이 보편적으로 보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요. 네.
자, 천일화사 선생님께 문의해 주시면 선생님께서 디테일하게 알려주실 겁니다.
네.
자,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 소띠분들한테 이번 연도 덕담 한마디.
이번 연도는 우리가 너무 멀리 걱정할 필요도 나는 없다고 생각해요.
예.
올해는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즐겨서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 모든 일은 내가 맘먹은다고 되지는 않아요. 근데 이분들의 성향 자체가 노력형이시고 지금까지 해오신 게 있기 때문에 저는 그분들은 잘 헤쳐나갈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지신다면 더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 제 마음이 중요하죠.
알겠습니다. 네. 즐기는 자만이 운도 받아먹을 수 있다.
그럼요. 아, 그럼요. 맞아요.
자, 선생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그림 남성 보이 그림 남성 보이 그.
왔지 모든 걸 걸고 밤새워 준비했지 빛나고 낮과 밤 구분 없이 달려 승리의 함성 가슴속 불타. 적의 말들이 날카롭게 날아. 하지만 우린 강해 소리질러. 부딪혀도 we don't stop, we rise. 눈은 에너지 점점 더 high. 이기는 자가 왕이 되는 그 순간 모두가 주목해 bright light 아래. 우린 패배하지 않아 절대 아니야. 이 무대에서 빛나는 순간. 세상을 뒤흔들어 겁없이 내딛는 발걸음 하나로 내 시선이 우리에게 머물러. 심장이 뛰어 짜릿한 느껴 서로 아이돌이 아닌 무대의 전사. 뜨거운 열기로 우린 하나. 승리를 향한 열정의 판타지. 현장은 함께 우리의 파티. 자가 왕이 되는 그 순간 모두가 주목해 bright light 아래. 우린 패배하지 않아 절대 아니야. 이 무대에서 빛나는 순간. 이기는 자가 왕이 되는 그 순간 모두가 주목해 bright light 아래. 우린 패배하지 않아 절대 아니야. 이 무대에서 빛나는 순간. 이기는 자가 왕이 되는 그 순간 모두가 주목해 bright light 아래. 우린 패배하지 않아 절대 아니야. 이 무대에서 빛나는 순간.